어, 외국 매수가 계속 유입되고 있는 유일한 업종입니다. 그래서 수급 여건 괜찮고요. 네, 안녕하세요. 하나금융투자 은행 담당 최정욱입니다. 그 오늘은 일 분기 실적 관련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총량 규제 실시 탓도 있지만 그 부동산 상승에 대한 기대 심리가 꺾이면서 지금 일월, 이월까지 가계대출 성장률이 상당히 좀 부진한 상황이고요. 어, 삼월 달을 감안해도 일 분기 가계대출 쪽은 역성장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업대출은 성장률이 좋지만 가계 쪽이 약간 부진하기 때문에 일 분기 은행 총대출 성장률은 일 퍼센트를 하회할 것 같고요. 어, 왼쪽 그래프 보시면 이게 분기별 성장률인데 이천이십 년 일 분기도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나왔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도 이 점 오 퍼센트대가 나왔었는데 올해 일 분기는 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성장률은 약간 이제, 어, 둔화될 것 같습니다. 그 은행별로 보시면, 어, 제이비금융하고 기업은행, 음, 성장률이 가장 높을 것 같고요. 어, 제이비금융은 이제 가계 쪽도 대출이 꽤, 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기업 대출, 대출 쪽도 좋아서 전반적으로 성장률이 양호하고요. 어, 기업은행도 중소기업 부문 성장률이 좋기 때문에, 어, 제이비금융과 기업은행이, 어, 성장률 측면에서는 상당히 일 분기에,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진도 보시면 지금 월중 기준으로 보면 일월, 이월이 상승하는 이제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어, 일부 은행 같은 경우는 좀 빠진 은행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 일회성 요인이 좀 있습니다. 그 주택담보대출 보정에 따른 계절적인 마이너스 효과도 일부 있고, 어, 기업은행이나 지방은행들은 이제 카드가 분사되지 않기 때문에, 어, 카드 엔아이엠이 은행 엔아이엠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가 이월 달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아, 요런 점이 이제 은행 엔아이엠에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빼면 경상적인 기준의 엔아이엠은 모든 은행들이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저희는, 음, 일 분기 은행 평균 엔아이엠은 대략 한 삼 비피 정도 평균적으로, 어, 상승할 걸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은행별로 보면 기업은행하고 디지비금융 마진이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이제 기업은행은 코리보 금리 연동대출 비중이, 예, 높기 때문에 최근에 코리보 금리가 꽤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디지비금융도 전체적으로 변동대출, 어, 비중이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단기금리 상승하면서, 어, 그 영향을 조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하나금융하고 제이비금융은, 음, 상대적으로 약간 부진한데요. 하나금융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사 분기에, 어, 일회성 마진 상승 요인이 있기 때문에 그 기저효과 때문에 마진이 일 비피밖에 못 올라가는 거고요. 제이비금융도 작년 사 분기에 대략 한 사 비피 정도의 일회성 상승 요인이 있었습니다. 이제 거기 없어지다 보니까 아, 표면적으로는 큐오큐로 빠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경상 기준으로는 다 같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준금리가 계속 인상 추세이기 때문에 마진은 기본적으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 마진 하락 요인도 일부 있습니다. 지금 예대율이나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 이런 것들이 코로나 금융지원이 실시되면서 일부 완화가 됐어요. 그래서 예대율은 이제 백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를 해야 되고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은 백 퍼센트 이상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예대율은 현재 백오 퍼센트까지 허용해주는 상황이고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도 팔십오 퍼센트까지 어, 완화가 된 상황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다시 정상화가 되면 마진에 조금 압력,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근데 예대율 같은 경우는 지금 케이비 빼고는 다 백 퍼센트 미만을 하회를 하고 있고요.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도 시중은행은 구십 퍼센트 내외, 지방은행들은 백 퍼센트 내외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제 완화 종료 시에도 마진에 미치는 영향은 뭐 크진 않을 것 같아요. 한 많아야 일 비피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하락 요인을 감안해도 연간으로 올해 마진 상승폭은 작년 일 점 팔공인데 올해 최소 일 점 구공 이상 해서 한 십 비피 이상 상승하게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슈들이 좀 있었죠. 그 대손준비금 적립 이슈가 있었고요. 어, 사 분기에 은행들이 대략 한 칠천삼백억 정도 코로나 추가 충당금을 적립을 했는데, 아, 감독당국의 권고로 인해 가지고 사 분기에 팔천칠백육십억 정도를 대손준비금으로 이제 추가 적립할 예정입니다. 대손준비금이라는 거는 감독 목적과 회계 목적 충당금의 차이예요. 그래서 은행 손익에는 영향이 없는, 없고요. 아, 게다가 이게 이제 올해 적립하는 게 아니라 작년 사 분기로 소급해 적립하는 것이기 때문에 배당에도 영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은행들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 배당 규모를 확정 발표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배당 영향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어, 대손준비금을 적립한 이유가 코로나 장기화와 우크라이나 사태 이런 거 이제 대비하는 명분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충당금을 적립하라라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아이에프알에스 제도 하에서는 낮은 연체율이 계속되면 대규모로 추가 적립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뭐 일 분기에 각 은행들이 소폭이나마 충당금을 추가 적립할 가능성은 있지만, 아, 큰 규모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일 분기 일 점 사조 원 정도 은행 전체적으로 충당금 예상하는데 이제 작년 일 분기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늘어나는 수준이고, 뭐 이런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추가 충당금 적립 이런 것들을 이제 반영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적을 좀 말씀드릴 텐데요. 음, 제가 성장률은 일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약간 둔화되겠지만 엔아이엠이 이제 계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순이자익은 상당히 좋을 겁니다. 근데 이자익은 좋지만 최근에 이제 금리가 좀 많이 올라가면서 비이자이익, 뭐 유가증권 관련 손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발생할 수 있고요. 특히 이제 증권계열사 등 비은행 쪽도 일 분기 실적이 약간 이제 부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자이익 쪽은 좋은데 그룹 기준으로 비이자가 약간 이제 그 둔화되면서 일 분기 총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상당폭 둔화될 수 있고요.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충당금 추가 적립 이슈까지 만약 발생한다면 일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를 조금 하회할 여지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일 분기가 약간 낮겠지만 이 분기, 삼 분기로 갈수록 실적 개선폭이 커지면서 연간 순이익은 상당히 괜찮게 나올 거고요. 어, 일 분기 기준으로 보면, 어, 이제 뭐 케이비나 신한, 이제 하나처럼 비은행 비중이 조금 있고 비이자 이익 비중이 높은 은행들은 상대적으로는, 어, 컨센서스 대비 약간 실적이 밑돌 가능성이 높고요. 오히려 이제 비은행이나 비이자 이익 비중이 크지 않은 우리금융이나 기업은행 이런 은행들이 컨센서스에 부합하거나 약간 상회하는, 아, 그런 숫자를 낼 것 같습니다. 지방은행 중에서는 이제 비엔케이금융이 현재 그 컨센서스가 상당히 낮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어, 컨센서스보다 상당히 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금융, 기업은행, 아, 비엔케이금융 정도가 일 분기 실적은 상당히 괜찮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은행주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일월부터 이월 중순까지 주가가 상당히 좋았고요. 그 미국 조기 긴축 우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금리가 금리 모멘텀을 좀 받아서 주가가 좋았었고, 근데 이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월 이십사일에 있었죠. 이 이후에 은행주가 초과하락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유가, 뭐 원자재 가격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 금리도 최근에 좀 올랐지만 어쨌든 전쟁 직후에는 큰 폭으로 빠졌었죠. 그리고 어, 원화 약세 이런 매크로 지표들이 상당히 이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좀 커졌기 때문에 은행주가 사실 주가가 좀 좋기가 어려웠습니다. 아, 근데 최근에 보면, 어, 대통령 당선자의 엘티브이 완화, 아, 공약 얘기가 나오면서 성장률이 오늘 올해 가계 쪽에 조금 많이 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 그리고, 어, 삼월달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직전에 이제 미국 국채금리가 큰 폭으로 상승했죠. 어제 뭐 이 점 일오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이러면서 은행주도 조금 이제 소폭 반등 중입니다. 근데, 어, 보시면 은행주는 결국 이제 외국인이 사야 올라갈 수 있는 업종이거든요. 그러니까 수급의 키를 외국인이 쥐고 있는데, 아, 외국인들은 최근까지도 국내 은행주를 의미 있게 사지 않고 있습니다. 약간 이제 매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이제 금리가 올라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어, 은행 업종을 좀 좋게 보는 이제 국내 기관들의 매수세 때문에 주가가 좀 반등했는데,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의미 있게 은행주를 매수하고 있지 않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 우크라이나 이슈가 조금 해소되어야, 아, 의미 있는 반등이 있지 않을까. 지금 반등은 좀 짧은 반등에 국한할 수밖에 없고, 만약에 아, 우크라이나가 뭐 평화협정을 체결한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 아, 은행주는 그 이후부터는 큰 폭으로 아웃퍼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뉴스 플로우를 잘 보시고, 어, 우크라이나 이슈가 해소되는 조짐이 보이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면, 어, 그때 이제 은행주 비중을 크게 늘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 분기 최선호주로는 신한지주하고 우리금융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 신한지주는 피비알이 영 점 사 배 정도밖에 안 돼서 케이비 대비 상당히 이제 가격이 많이 싼 상황이에요. 그리고 일 분기에 대략 한 사백 원 정도 분기 배당 할 것 같은데요. 어, 그 외에 자사주 매입 뭐 이런 것들도, 어, 할 가능성이 좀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한지주 좋게 보고 있고요. 우리금융은 주가가 아주 다른 은행 대비 저렴하다 뭐 이런 상황은 아닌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들이 국내 은행주 순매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금융은 어, 외국 매수세가 계속 유입되고 있는 유일한 업종입니다. 그래서 수급 여건 괜찮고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시중은행 중에서 컨센서스 대비 실적이 어, 괜찮을 거기 때문에 어, 신한지주하고 우리금융 이 두 종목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